95년생 이직운이 들어오네요. 지금 다니는 곳에서 인정도 못 받고 열심히 기를 쓰고 했는데도 사람들이 그걸 인정을 안 해줘요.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. 근데 지금은 이직운이 들어오고 이동수가 들어오니까 조금 움직여 보시는 게 본인한테는 훨씬 더 괜찮을 겁니다. 그렇다고 현재 다니신 곳이 나쁘지도 않은데 이거는 내 운에 따라서 조금씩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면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직을 하신다 그러면 잘 생각해서 하시는 게 본인한테도 더 좋고요. 또 먼 미래를 본다 그러면 그것이 훨씬 더 좋을 일이 있으실 겁니다. 83년생 사람하고 인연이 중요하듯이 하나같이 모든 것은 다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최고 중요한 것이 사람하고 인연이에요. 그 사람이 좋은 사람도 있는 반면 나쁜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 인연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본인이 하는 일에는 그렇게 힘이 들지 않을 겁니다. 영업을 하시는 분이든 크게 사업을 하든 작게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이 사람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십시오. 이달 말경에 진짜 귀한 인연이 찾아오면서 딱 손을 내밀 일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인연이라는 건 스쳐 지나가면 돌아올 수가 없는 게 인연입니다. 그러니까 그것을 잘 귀한 인연을 만들어서 영업으로 하든 사업을 하든 내 조그만 혼자서 하는 1인 사업 장사를 하든 할 때 대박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방편도 되거든요. 71년생 일을 쉬지 않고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몸이 녹초가 됐어요. 이럴 때는 좀 잠깐 쉬십시오. 특히 이번 달에는 내 몸이 자꾸 축축 늘어져요. 날도 더운 것도 있겠지만 하지만 내 운이 상승하는 운이 아니고 내려앉는 운이에요. 이러실 때는 일하시는 거를 조금 늦추면서 내 몸을 조금 쉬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더군다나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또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갈 일이 있어요. 그러면 내 몸에 충전을 해야지 거기 갔을 때 높이 내가 움직일 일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고 충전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일이 많으실 겁니다. 59년생 어느 시간에는 벌써 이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 하다 보니 나이가 이만큼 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겁니다. 근데 그만큼 노력하고 열심히 사셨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앞으로 생은 나 혼자만의 생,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시간, 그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금전, 뭐든지 건강, 또 집안, 이런 게 내 중심으로 움직였다 그러면 이제는 내 자신을 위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시간은 어떨까요? 그러다 보니 무기력해지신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내 자신감 또 자존감을 좀 올릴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